자, 9강에서는 힘 시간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앞선 시간에는 속도 시간 그래프를 주로 많이 다뤘었는데요. 이번에는 새로운 그래프인 힘 시간 그래프에는 어떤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힘 시간 그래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질량이 2kg인 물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힘을 10N 줬다. 다시 말하면 어떤 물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2kg짜리가 있고요. 여기에 10N의 힘이 가해지고 있다. 마찰 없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경우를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초속도가 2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힘 알고 있고요. 질량도 알고 있으니까 가속도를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F는 MA라는 식을 이용하면 가속도가 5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속도가 5고 초속도도 나왔으니까 속도 시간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 초속도는 2라고 했으니까 t는 0일 때 2부터 시작을 하고요. 1초에 5씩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 2번 질문이 0초부터 3초까지 속도가 얼만큼 증가했냐라고 물어봤으니까 2에서 시작해서 17, 가속도가 이제 5씩 커지니까요. 가속도가 5라는 건 1초에 5씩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속도 변화량은 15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힘 시간 그래프에서 넓이에 해당하는 거, 다시 말하면 3초까지 이 넓이에 해당하는 값은 이제 30이 나옵니다. 뭐 단위까지 얘기를 하자면 힘은 뉴턴이고요. 그리고 시간은 초니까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숫자는 곱할 수 있어서 30하고 뉴턴 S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이 30 NS 단위는 일단 나중에 생각하면 이 숫자에 해당하는 값이 뭘까를 한번 여기서 굳이 따져보자면, 찾아보자면 일단 30 이 나오는 숫자 조합을 한번 생각해보면 2kg 그리고 15라는 숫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뭐 5도 있지만 여기 6이 보이지 않으니까 왠지 5는 후보에서 조금 멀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여기 초속도가 2라고도 나와 있긴 한데요. 초속도는 사실 제가 마음대로 줄 수 있는 값이라서, 하지만 초속도가 달라도 변하지 않는 게 속도 변화량이죠. 그리고 변하지 않는 게 질량이고요. 그래서 얘네 둘이 강력한 후보가 됩니다. 실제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힘 곱하기 시간을 해보자 라고 하면 F는 MA니까 이 F는 MA다 라고 쓸 수 있고요. 시간은 그대로 쓰면, 근데 이 A 가속도는, 이 A라는 가속도는 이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 이렇게도 바꿔 쓸 수 있어요. 결국 T 이렇게 약분이 될 거니까 요런 값, 질량 곱하기 속도 변화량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 면적에 해당하는 거는 질량 곱하기 속도 변화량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우리 이제 이걸 어떻게도 부를 거냐면 질량 앞에 상수니까 변하는 거는 사실 속도밖에 없죠. 그래서 이걸 앞으로 빼서 그냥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변한 값이에요. MV가. 그래서 이 P를 질량 곱하기 속도다 이렇게 말을 해서 결국 이거는 운동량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운동량이라고. 결국 힘 곱하기 시간이라는 이 값에 따라서 질량 곱하기 속도가 변하는데 이건 곧 운동량의 변화량이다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힘은 보통 충격을 가할 때 쓰는 용어라서 충격력 이렇게 부르고요. 이 충격력을 얼만큼 오랫동안 줬냐, 그거를 이제 충격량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충격량을 알게 되면 질량 곱하기 속도 변화, 다시 말하면 운동량 변화를 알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거 전에, 이 질문 전에 밑에 있는 질문을 먼저 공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충돌이 일어나면 꽝 하고 부딪히면 이렇게 힘을 서로 주고받을 거예요. 앞에 애가 뒤를 밀 거고 뒤에 있는 애가 앞에 있는 애가 또 뒤에 있는 애 밀 거라서, 그럼 이 힘은 서로 작용 반작용 관계니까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가 성립을 해요. 그리고 접촉해 있는 동안 힘을 주고받을 거라서 둘이 받는 힘의 시간도 다 똑같습니다. 접촉해 있는 동안 시간을 받을 거니까. 그래서 M1이 받는 충격량, 아까 충격량은 충격력 곱하기 충돌 시간을 했으니까, 근데 충돌 시간이 안 나왔으니까 우리는 임의로 충돌 시간은 델타 T라고 합시다. 그러면 M1이 받는 충격량은 F 델타 T고요. M2가 받는 충격량은 F 프라임 델타 T예요. 물론 얘네 둘은 크기가 같다라고 방금 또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충격량은 곧 운동량 변화량과 같으니까 P 나중 운동량에서 A에 P 처음 운동량을 빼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나중 운동량은 요거 질량 곱하기 속도, 그러면 M1 V1 prime 빼기 처음 운동량은 여기 있는 거니까 M1 V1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F2의, 그러니까 M2의 운동량 변화량은 나중 운동량 빼기 이것도 충격량이 곧 운동량 변화량 했으니까 처음 B의 운동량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주면 M2 V2 prime 빼기 M2 V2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보면 얘네 둘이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입니다. 왜냐면 델타 T는 똑같은데 지금 F랑 F prime하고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로 했으니까 부호가 반대라는 소리예요. 다시 말하면 얘랑 얘는 부호가 반대지만 크기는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빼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M1 V1 prime 더하기 M1 V1은 M2 V2 prime 빼기 M2 V2인데 이거를 마이너스 한 거와 같다라는 의미겠죠. 부호는 반대라고 했으니까. 그럼 정리를 하면 prime 왼쪽, prime 없는 거 오른쪽 이렇게 하면 M1 V1 prime 더하기 M2 V2 prime은 M1 V1 더하기 M2 V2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걸 정리하면 지금 첫 번째 거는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얘는 A의 나중 운동량이고요. 그리고 얘는 B의 나중 운동량이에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 거 생각해 보면 얘는 A의 처음 운동량이고 얘는 B의 처음 운동량이에요. 다시 말하면 식을 정리하면 이런 식이 되고요. 얘가 의미하는 바는 충돌 전 두 운동량의 합과 충돌 후 두 운동량이 같다라는 거고요. 이 충돌은 몇 번 일어나도 똑같겠죠. 똑같은 식이 계속 반복될 거니까. 결국 운동량의 합은 그 충돌의 주체인 AB 혹은 세 개가 부딪히면 A, B, C 세 개. 그래서 운동량의 총합은 운동 전후 일정하다. 충격 전후, 충돌 전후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걸 운동량 보존 법칙이다 라고 부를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거에서 나올 수 있는 결론은 운동량이 보존된다 라는 겁니다. 이걸 이용해서 쓸 수 있는 식 하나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한번 해볼게요. 충돌을 안 한 상황, 충돌 뒤 상황입니다. 그럼 충돌 전, 충돌 후 운동량이 같다라는 거예요. 그럼 충돌 전 운동량은 A의 속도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VA라고 놓겠습니다. B는 정지하고 있으니까 AB 운동량의 합은 결국 A의 운동량밖에 안 되겠죠. B는 운동량이 빵이니까. 그럼 운동량은 MVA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때 운동량은 A도 V로 움직이고요. B도 V로 움직이니까 MV 더하기 2MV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결국 충돌 전, 충돌 후가 같아야 되니까 MVA는 3MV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결국 처음 A의 속도가 3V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충격량을 물어봤어요. 충격량은 운동량이 얼만큼 변하는지에 따라 결정이 되죠. 반대로 말하면 충격량을 줬으니까 운동량이 변해요. 그러면 A 같은 경우에는 운동량이 얼만큼 변하는지 봅시다. 나중 운동량은 MV예요. 나중 운동량. 근데 처음 운동량은 3MV죠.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쓸 게 아니라 질량 곱하기 3V의 속도를 갖고 있죠. 처음에 이게 3V라고 나왔으니까, 계산을 해서 나왔으니까 나중에서 처음 뺀 게 변화량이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2mv의 충격량을 받은 거고요. 운동량 변화량을 갖는 거고, 이 운동량 변화는 충격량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 되겠죠. 그러면 P의 운동량 변화량은 얼마냐면 나중 운동량이 V로 움직이니까 2m 곱하기 V 빼기 처음 운동량은 정지하고 있으니까 2m의 0 하면은 플러스 2mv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B는 충돌하면서 앞으로 힘을 받았을 거니까 결국 충격량이 플러스고요. 그리고 B는 충돌 후에 뒤로, 충돌 과정에서 뒤로 힘 받았을 거니까 운동량 변화량, 다시 말하면 충격량이 마이너스다. 그 크기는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동량 보존을 이용해서 속도도 구하고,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충격량도 확인하는 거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앞에서 보면 여기서도 뭐가 나오냐면 지금 A가 지금 5고 B는 1이니까 지금 뒤에 있는 애가 빠르니까 당연히 얘는 조금 시간 지나면 충돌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힘의 크기를 보면 지금 힘이 충돌하면서 쭉 힘이 좀 많이 서로 주고받았다가 떨어지면서 다시 힘을 이제 안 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A가 지금 A가 받은 힘이면 B가 받은 힘은 똑같은 힘을 반대로 받을 거니까 이런 식의 힘의 변화를 받았을 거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어요. 똑같이 크기는 4뉴턴 곱하기 시간이겠죠. 그리고 꼭 기억해 주실 게 힘 시간 그래프의 넓이, 다시 말하면 힘 곱하기 시간이 충격량인데 이 충격량 덕분에 뭐가 변하냐면 운동량이 변한다라는 거 꼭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A의 운동량도 얼마냐면 4고요. B의 운동량 변화가 B의 운동량 변화도 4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충돌하면 B는 앞으로 힘받겠죠. A는 뒤로 힘받을 거고요. 그러니까 A가 받은 충격량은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마이너스 4고요. 그리고 B가 받은 충격량은 플러스 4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면 B가 받는 충격량이 얼마냐라고 물어봤는데 A랑 똑같이 받을 거니까 4뉴턴 세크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충돌 이후 속도를 각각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정석대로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지금 A가 받은 충격량이 얼마냐면 A가 받은 충격량, A의 충격량이라고 할까요?
얼마냐면 마이너스 4예요. 근데 이 마이너스 4는 누구 때문에 이 마이너스 4 때문에 운동량이 변한다고요. 그러면 A의 운동량, 나중 운동량 빼기 A의 처음 운동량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A의 나중 운동량이 얼마냐면 속도를 모르니까 1kg 곱하기 속도 얼마인지 모르죠. 빼기 처음 운동량은 1kg 곱하기 속도는 5m/s. 여기 얼마가 나냐면 마이너스 4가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얘가 5가 나왔으니까 그럼 얘가 얼마면 되냐면 1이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V는 1m/s다 라는 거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고요. B의 운동량, 충격량은 플러스 4고요. 뉴턴 세크고 그거는 B의 나중 운동량 빼기 B의 처음 운동량과 같다라는 거니까 B의 처음 운동량이 얼마, 나중 운동량이 얼마냐면 B의 나중 운동량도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걸 A라고 한다면 2kg 곱하기 나중 운동량 모르니까 이렇게 놔두고요. 그리고 빼기 처음 운동량은 2kg에 1m/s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플러스 4가 나와야 돼요. 근데 얘가 2죠. 단위는 이제 뒤로 빼서 생각한다면 2 곱하기 1이니까 얘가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6이 나와야 6 빼기 2 하면 4가 될 거라서 결국 VB는 A는 3m/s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충돌 이후 각각의 속도는 1, 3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사실 조금 더 쉽게 생각한다면 이제 나중에 단위가 조금 더 익숙해지고 단위 없이 생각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변화량이라는 건 원래 값의 변화량을 알려주면 그 원래 값의 변화량을 더하면 나중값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 A 지금 운동량이 얼마예요? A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운동량이 요거의 처음 운동량이 지금 플러스 5죠. 근데 마이너스 4의 충격량을 봤으니까 나중 운동량이 얼마가 되냐면 5 빼기 4에서 1이 돼요. 그리고 A 운동량 얼마냐 그러면 현재 2예요. 질량 곱하기 속도니까. 근데 변화량이 4예요. 그러면 2 플러스 이게 이제 얼마로 바뀌냐면 2 플러스 4, 변화가 4만큼 됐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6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6이 되려면 질량이 2니까 속도는 3이구나 이렇게 예상할 수 있고요. 얘는 운동량이 1이니까 질량이 1이면 속도도 1이겠구나. 그러면 처음 운동량 얼마냐면 5 더하기 2 해서 총 7 나오고요. 나중 운동량도 1 더하기 6 해서 7 나오고요. 운동량 변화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음은 이렇게 연습하시되 나중에 여러분 조금 익숙해지면 쉽게 계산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좀 더 이렇게 문제 두 개 풀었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자전거 탄 이 사람과 여기 있는 자동차가 충돌했을 때 누가 더 충격을 많이 받겠냐. 근데 충돌이 꽝 하면 힘 똑같이 주고받을 거예요. 자전거는 뒤로 힘 받을 거고 F를, 그리고 자동차는 앞으로 힘 받겠죠. 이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만 반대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같고 충돌 시간도 같을 거라서 충격량은 같다 합니다. 충격량이 같으니까 운동량 변화량도 같다예요. 근데 속도 변화는 운동량이 질량 곱하기 속도죠. 그러면 델타 P는 얼마냐면 결국 질량 곱하기 속도 변화예요. 근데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델타 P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현재 100kg 곱하기 속도 변화고요. 자, 그리고 자동차 카 같은 경우에는 운동량 변화량이 2000 곱하기 속도 변화예요. 카. 그러면 누가 더 속도가 많이 변했냐면 이 값은 서로 같으니까 운동량 변화량은 이거 두 개는 서로 같으니까 속도 변화만 비교해 보면 질량이 작은 자전거의 속도 변화가 훨씬 더 커야 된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속도 변화가 큰 거는 자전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러면 사람이 받는 힘 물어봤으니까 현재 A는 충격량이라는 건 운동량 변화량이에요. 근데 사람만. 그러면 A의 사람은 80kg이고요. A가 A고 여기 타고 있는 사람이 B입니다. 이게 속도 변화량. 근데 A는 자전거 타고 있으니까 결국 속도 변화량이 자전거의 속도 변화량 것 같을 거예요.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총 B도 80kg인데 B는 자동차, 카를 타고 있으니까 자동차의 속도 변화인 것 같습니다. 언뜻 보면 같아 보이지만 자전거의 속도 변화량이 훨씬 더 크죠. 아마 20배 정도 더 커요. 그러다 보니 A랑 B의 이게 지금 결국 A가 받은 충격량이고요. A가 받은 충격량. 그리고 이거는 B가 받은 충격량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만 비교하면 속도 질량은 똑같은데 속도 변화량이 자전거가 월등히 크니까 20배 더 크니까 이쪽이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벼운 거를 타고 다니면 자동차든 자전거든 가볍고 경차 같은 거 타면 충돌했을 때 위험합니다. 물론 가벼우니까 연비는 좋겠지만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다. 똑같은 충격량을 받지만 사람만 비교해보면 지금 여기는 100kg 중에 사람이 80이니까 충격량의 많은 부분을 사람이 가져가요.
사람이. 근데 여기는 충격량의 많은 부분을 사람이 아니고 자동차가 가져가기 때문에 총 충동량이 같다면 자전거를 탄 사람이 훨씬 더 많은 충격량을 가져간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